안녕하세요. 마초가구TV 마초맨입니다. 요즘은 이제 그 스타일이 그 비스포크 스타일로 해가지고 나만의 그 물건 이런 것들을 많이 찾잖아요. 뭐 삼성 냉장고에서도 뭐 비스포크 인테리어 쪽에서도 이제 그런 용어들이 많은데 저희도 그 이태리 세라믹으로 그 나만의 그 식탁으로 주문할 수 있는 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천천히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쭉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그 말로만 그 뭐 이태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뒤에 상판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이렇게 보시면 Made in Italy라고 이렇게 그 정품 마크가 이렇게 그 찍혀 있다 보시면 돼요. 네, 이 물건 가지고 이제 그 내가 그 나만의 그 식탁을 만드는 건데, 나만의 사이즈, 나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꾸미시면 되는데, 그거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그 스타투아리오라는 그 상판인데 이태리 그 세라믹인데요. 요거는 이제 walnut에다가 저희가 이제 70R로 이렇게 돌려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는 카르시카라고 하는 세라믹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블루 파스텔 계열의 그 세라믹을 이용한 거고요. 요거는 화이트. 요즘에 이제 화이트라고 이렇게 그 많이 찾으시는데 위에 모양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위에가 아예 백색으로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돼요. 이게 좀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. 블루 색상하고. 그리고 요즘 상당히 이제 인기가 좋은 건데 타원형을 많이 찾으세요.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, 나는 뭐 반타원이 좋아. 요즘 반타원을 좀 많이 찾으세요. 홈바나 이런 데다가 이제 붙여놓고 쓰신다고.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사진 참조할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국내에서 의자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